자, 이번 시간에는 주어와 보어로 쓰이는 동명사에 대해서 배워봅시다. 쌤이 전 시간에 동명사와 현재 분사를 구분하는 수업 내용을 담은 자료를 올렸었죠. 그 내용을 반드시 숙지를 하고 오시고, 자, 그걸 숙지했다고 가정을 하고 쌤이 한번 물어볼게요. 동명사라고 하는 건 어떤 모양을 취하는 거다? 그렇죠. 동사에다가 ing 형태를 취하는 거다. 그러면 동사를 뭘로 만든 거다? 그렇죠. 명사로 만든 거다. 그렇다면 명사가 하는 역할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네요. 명사가 하는 역할 꼭 암기하라고 했는데, 자, 세 가지 역할을 하죠. 주어 자리에 올 수 있고, 또 목적어 자리에도 오고 보어 자리에도 오고, 이렇게 명사가 세 가지 자리에 올 수 있는데, 그렇다면 동명사도 똑같이 주어 자리에 오고 목적어 자리에, 보어 자리에 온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이 부분을 지우고, 자, 동명사는 동사 원형의 ing 형태, 문장에서 주어, 보어, 목적어 역할을 한다. 방금 전에 설명을 한 부분이고, 자, 그렇다면 여기 부분에서는 주어하고 보어 자리에 오는 경우를 설명을 먼저 하고 있는데 하나씩 볼게요. 자, 주어로 쓰이는 동명사. 예문을 보면 배우는 것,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것은, 여기까지가 주어, is가 동사, 무엇이다? 매우 흥미롭다. 어, 그런데 쌤 좀 이상하네요. 왜냐하면 is는 단수 동사인데 앞에 있는 language에 s가 붙어서 복수 아닙니까? 그러면 are를 쓰지 않을까요? 라고 질문한 학생이 있을 텐데요. 자, 여기서는 주어가 language가 아니라 뭐다? learning이다. 그러니까 배우는 것이 흥미로운 거지 언어가 흥미로운 게 아니거든요. 그죠? 배우는데 뭘 배우는 거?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거. 즉, 새로운 언어라고 하는 거는 이 배우다라고 하는 동사에 속해 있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고, 그래서 주어는 learning이고 거기에 맞춰서 동사도 is로 써야 된다라는 거. 하나 더 설명을 하면 이때 동명사 자리에 뭐를 쓸 수도 있다? 그렇죠. to learn, to부정사도 쓸 수 있다. to부정사가 와도 마찬가지로 동사는 단수동사 is를 써야 됩니다. 자, 이렇게 수일치 시키는 부분은 고등학교 가서도 시험에 어법 문제 무지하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반드시 신경을 써서 봐야 되는 부분이고, 하나 더 설명을 하면, 자, 이 부분에 주어가 어때요? 길어도 너무 길죠. 자, 이때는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가짜 주어를 it을 쓰고, 그 다음에 동사 파트를 먼저 뒤에서 써준 다음에 진짜 주어 이 파트를 이렇게 뒤어서 써줄 수 있다라는 거. 자, 이렇게 되면 진짜 주어니까 진주어 파트다라고 할 수 있고, 이렇게 진주어 파트에 동명사뿐만이 아니라 to부정사도 쓸 수 있겠죠. 주어 자리에 to부정사를 쓸 수 있었기 때문에. 자, 어렵지 않죠? 자, 좀 지우고.
자, 요 파트를 봅시다. 주어로 쓰인 동명사는 단수로 취급한다. 즉 동명사가 단수 취급을 하기 때문에 단수 동사를 쓴다라는 얘기입니다. 진주어로 쓰인 동명사는 진주어로 쓰인 동명사는 to부정사로도 바꿔 쓸 수 있다. 이렇게 to부정사로도 바꿔 쓸 수 있다. 진주어로는 동명사보다 to부정사가 더 많이 쓰인다. 이런 패턴이 더 많이 쓰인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다른 예문들도 보면 to부정사가 진주어인 경우가 훨씬 많죠. 자, 이번에는 보어로 쓰이는 동명사에 대해서 한번 봅시다. 예문에서 그 아이들의 가장 좋아하는 활동은 공을 가지고 노는 것이다. 이 부분이 왜 보어냐 하면, 즉 주격 보어냐 하면 아이들의 가장 좋아하는 활동이 결국은 뭐다? 공을 가지고 노는 것이다. 즉 주어를 보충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주격 보어가 되는 겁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쓰인 동명사 파트에 to부정사를 그대로 쓸 수 있다. 그러니까 to부정사를 써도 되고 동명사를 써도 되고, 그래서 이 부분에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보어로 쓰이는 동명사 역시 to부정사로 바꿔 쓸 수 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Practice 원. 두 문장의 의미가 같도록 동명사를 이용하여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세요. 쌤이랑 같이 풀어볼 문제는 오 번, 육 번, 그리고 칠 번, 팔 번 이렇게 뒤에 문제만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오 번부터 보면 목적은 뭐의 목적? 이 모임의 목적은 뭐 하는 것이다? get to라고 하는 거는 뭐뭐 하게 되다라는 뜻이에요. 자, 뭐 하게 되다? 알게 되는 것이다. 각각의 멤버를 잘 알게 되는 것이다. 여기 to부정사 파트가 주격 보어죠. 왜냐하면 목적이 결국은 뭐다? 음, 알게 되는 거니까 equal 관계가 있어서 주격 보어가 되는 거고, 지금 바꿔 써진 문장에 보면 동사가 이렇게 나와 있고, 자, 무엇은 주어가 안 써져 있네요. 무엇은 이 모임의 목적이다. 무엇은, 즉 이 파트를 써야 될 텐데 이 파트를 그대로 쓰면 되겠지만 문제에서 우리가 to부정사를 이용하는 게 아니라 동명사를 이용하라고 했기 때문에 자, 어떻게 써야 된다? 좀 지우고, 자, 이 부분을 동명사로 바꾸면 되겠죠? Getting to know each member well. 자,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다음 육 번. 그것은 도움이 된다. 말하는 거, 너의 문제에 대해서 너희 부모님과 말하는 건 도움이 된다. 이때 it은 가주어, to부터가 진주어. 자, 그런데 동명사를 이용을 하라 했으니까 to talk 대신에 talking about, 그 다음 나머지 그대로 your problem with your parents. 자, 칠 번으로 가겠습니다. 내 직업은 듣는 것이다. 다양한 음악을 듣고 쓰는 것이다. 그것에 대해 쓰는 것이다. 내 직업이 결국 뭐다? 듣는 것이다. 주격 보어 자리고, 자, to부정사 대신에 동명사 가능하다. 그러면 to listen 대신에, 그렇죠, listening to Different music and write about it 이렇게 쓰면 될 거고요. 그다음 마지막 단계는 뭐다? 체크하는 것이다. The number of 무엇 무엇의 수라는 뜻이에요. 무엇 무엇의 수. 즉 손님의 수를 어, 체크하는 것이다. 주격 보어고 마지막 단계가 결국 체크하는 거니까 동격 관계. 자, 그러니까 여기에 to check 대신에 동명사 checking을 쓰면 될 거고 뒤에 the number of the guest를 마저 쓰면 되겠습니다.